뛰어난 무술 실력으로 나라를 구한 히어로. 툼디, 부러진 검의 전설. 최강의 초능력으로 세계를 구한 히어로. 닥터 스트레인지. 특별한 능력을 갖게 된 이들의 놀라운 이야기. 지금 만나보시죠. 좋와 싸우도 백전백승 잘 나가는 싸움꾼인 조이 그때 이다예가가카래 예상치 못한 간격을 만나고 결국 완벽하게 죽고 마는데요 네 에놈

과거를 숨기고 새로운 이름 툼디로 재기를 다짐하는데 멀고만 수련의 길 <laughs> 의욕만큼 몸이 따라주지 않는데요 스승에게 특별한 기술을 전수받으며 최고의 무예가로 거듭나는 툼디 그러던 어느 날 툼디의 무예관에 군사들이 불쑥 들이닥칩니다 그는 과거 퉁기와 악연이 있던 군주의 아들이었죠 마을사람들에게 피해를 끼치지 않기 위해 자진해서 끌려가던 퉁기 그런데 Walli, t o 리 g a 군사들. 통지는 과연 위험에 빠진 마을을 구할 수 있을까요?